존경하는 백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6.4 지방선거에 새누리당 성남시장 후보로의 출마를 여러분께 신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성남시는 민선 5기 이후 끊임없는 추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성남시는 사상 초유의 분열과 반목으로 일부 공직자들의 부도덕한 행동으로 경찰 조사와 더불어 구속 예고 사태가 언론을 통해 연일 보도되는 등 성남시 지방자치가 참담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이 모든 사태가 현실 행정을 모르는 정치꾼들의 무지에서 나온 재앙으로 행정 전문가인 제가 나서서 성남시의 위상을 바로 세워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시민 여러분들께서 행정의 달인이라고 불러주시는데 이 기대에 부응하고자 저와 성남미래연구소 위원들이 열정을 담아 다음과 같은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경기도 및 광주시와 협의하여 산성내에 위치한 민가 120세대를 조선시대 가옥으로 복원하고 70여 식당의 종업원들이 조선시대 복장으로 근무를 하고 또한 지난해 경기도가 복원한 행궁에 조선시대 병사가 근무하면서 무예 시범을 보이는 등 볼거리 있는 관광지를 만들겠습니다. 야구 구단을 성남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2단계 사업으로 14만 평의 테마 박물관 단지를 조성하여 국내외의 박물관과 미술관 분원을 유치하고 그리고 체육박물관, 민속박물관 등을 조성하겠습니다. 이곳은 빼어난 입지 조건으로 부지만 제공하면 박물관을 건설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단대 오거리역 구 일공당 부지에 13,000평의 문화예술 광장을 조성하겠습니다. 볼거리, 먹거리, 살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복합단지를 조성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세계문화유산인 남한산성, 단대오거리 문화예술광장, 모란시장, 여수동 문화스포츠 공원을 따라서 관광베이스가 형성된다면 주변의 상거리 모두 살아 주민소득 및 성남시 세수 증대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둘째, 글로벌 창조 경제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 수내역 자벌도 부근에 시유지 창조경제센터를 건축한 후 융복합 창업사관학교를 운영하여 지식자산 전문가를 양성하고 전문 지식거래 상시장터, 기술사업사 센터, CEO 리더십 센터를 구축 지원하면 4년 내에 창조 스타기업 200여 개를 양성해서 약 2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의료관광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는 해외 관광객이 지난 2012년 15만 명에서 2015년에는 40만 명으로 급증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는 6월 4일 100만 시민 여러분들의 부름을 받는다면 마라톤을 완주할 때 4시간 동안 목표를 향하여 온몸의 에너지를 발산하듯이 저는 일하는 성남, 편리한 성남, 건강한 성남을 건설하기 위해 앞으로 4년 동안 저의 경험과 열정을 모두 쏟아붓겠습니다. 또 끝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과 언론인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물류단지는 예를 들어서 한 15만 평 조성하려면 땅값을 한 1,500억 정도만 확보를 하면은 건물은 뛰어난 입지적 조건 때문에 짓겠다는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1,500만 원 정도는, 그러고 거기 물류단지를 짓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토부 장관, 환경부 장관하고 서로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1, 2년이 소요됩니다. 그 사이에 1,500억, 우리 성남시 1년 예산이 2조가 넘죠. 다른 데 절약하고 쓸데없는 정치적인 사업 안 하면은 그 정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1,500억 충분히. 그러면 건물은 민자로 충분합니다.
계신 건지 또 이게 완성이 됐을 때 기대 효과는 어떻게 구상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재원은 제가 조금 정도면은 1단계는 가능하고요. 2단계는 거기 한 13만 평을 사유지를 매입을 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2천억 내지 3천억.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걸려요. 거기는 박물관 단지를 짓기 위해서는 국토부하고 환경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1, 2년 시간이 걸리는데, 그 사이에 이제 판교 우리 택지 개발하면서 생긴 이익을 정산하면 이익이 몇천억이 나옵니다. 그 이익을 갖고서 거기 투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은 전부 다 박물관 예를 들어 갖고서 부채만을 평생 모은 사람이 있어요. 성남시에 땅만 제공하면 내가 와서 부채 박물관을 만들겠다. 또 김치에 평생을 바쳐서 지금 저쪽 뭐 박물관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성남에 땅만 있으면 성남에서 김치 박물관을 만들겠다.